안녕하세요. 저는 월간집의 요미요미 역할을 맡은 김소은입니다. 그 아파트 나 들어가기 싫어. 그러게요. 인연이 어떻게 이렇게 돼서 특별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몇 신 안 나오지만 그래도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했고요. 상대 배역인 상순 씨가 너무 잘해주셔서 편안한 촬영이었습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네, 시청자 여러분 월간집 재밌게 봐주시고요. 어, 몇 신 안 나오는 요미요미도 예쁘게 <laughs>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제이티비씨 수목드라마 월간집.
매주 수요일, 목요일 밤 아홉 시 방송. 드라마 월간집 꿀잼 보장 비하인드.
이거 아직도 안 보셨나요? 바로 여기! <laughs>